거창군 마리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멋진 공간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천이십삼 년 오월 마리면 행정복지센터 바로 옆에 아주 근사하게 개장했는데요. 주민들의 건강과 여가, 화합을 위한 소중한 공간이죠. 먼저 눈에 띄는 건 푸른 인조 잔디가 깔린 넓은 다목적 구장이에요. 축구나 풋살 등 다양한 운동을 즐기기에 정말 안성맞춤이랍니다. 어르신들을 위한 게이트볼장도 빼놓을 수 없죠. 무려 이면이나 마련되어 있고요. 비나 눈이 와도 걱정 없는 비가림 시설까지 갖추고 있어요. 사계절 내내 편리하게 운동하실 수 있겠습니다. 운동시설 외에도 관리동이나 주차장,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쉼터 등 편의시설도 잘 준비되어 있답니다. 새롭게 문을 연 마리면 복합스포츠공원에서 건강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.